제로즈, 나 아나. <laughs> 오늘 제로즈가 좋아하는 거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땠어? 재밌었어? 나도 우리 제로즈 덕분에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. 오늘의 순간들이 푸른 별처럼 반짝이며 내 마음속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아. 왠지 우리 제로즈도 그럴 것 같은데 일단 오늘 고생했으니까 푹 자야겠지? 우리 내일 또 만나야 되니까 오늘 푹 자고 편안한 밤 잘 보내. 사랑해.
제로즈, 오늘 우리랑 같이 달리느라 수고했어. 재밌었지? 공연이 끝나고 나면 제로즈가 우리한테 힘들지 않았냐고 뭐 자주 물어보던데 확실히 말해줄게. 전혀 힘들지 않았고 오히려 힘을 받았어. 오늘 제로즈한테 받은 에너지로 앞으로도 이 우주를 계속 달려나갈 거니까 계속 지켜봐줘. 사랑해.
제로즈, 내가 공연장에 두고 나온 게 많은 것 같아. 행복도 두고 왔고, 벅찬 마음도 두고 왔고, 열정도 두고 왔는데 빨리 다시 찾으러 가야 될 것 같거든. 지금 갈까? 아, 아니다. 제로즈가 가져가서 잘 간직하고 있어줘. 다음에 만날 때 갖고 나와. 사랑해.
제로즈, 집에 조심히 잘 가고 있지? 늦은 시간이라 걱정되네. 오늘 뭔가 우리의 우주에 제로즈를 초대해서 많은 걸 보여주고 싶었어. 성공했을까? 또 놀러오면 더 많은 걸 보여줄게. 우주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 알고 있지? 아직도 보여줄 게 많으니까 계속 같이 놀아줘야 돼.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너무 사랑해. 우주만큼.
와, 오늘 진짜 대단했다. 그치? 우리도 우리지만 제로즈는 진짜 최고야. 근데 혹시 너무 신나게 놀아서 힘든 건 아니지? 나는 하나도 안 힘들거든. 진짜로. 더 놀 수 있는데 끝나서 조금 아쉽긴 하다. 그치만 내일도 모레도 있으니까 아쉬움은 이만 접어두고 내일 또 새로운 우주가 열리니까 오늘은 푹 쉬고 내일 더 큰 우주로 함께 가자.
제로즈, 오늘 어땠어? 이상하게 제로즈랑 같이 있으면 시간 진짜 빨리 가. 눈 감아다 뜨니 벌써 끝났네? 근데 괜찮아. 우리에게 내일이 있고 또 그 다음도 있으니까. 내일은 더 큰 우주로 같이 떠나자. 제로즈 없으면 절대 못 가는 거 알지? 사랑해, 제로즈.
제로즈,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순간이 다 재밌었고 역시 우리는 제로즈랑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. 제로즈도 우리랑 있을 때가 제일 좋지? 오늘 제로즈가 예쁜 목소리로 우리 이름 불러줄 때 좋았고, 우리 보고 웃어줄 때 좋았고, 같이 뛰면서 놀 때도 좋았고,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순간이 별빛처럼 빛났어. 다음엔 더 큰 우주를 보여줄게. 사랑해 제로즈.
제로즈, 나는 진짜 공연할 때마다 최고로 행복하거든. 매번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만 기록을 뛰어넘네. 오늘도 우주 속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어. 이건 다 제로즈가 만들어준 거야. 앞으로도 우리만의 세계에서 계속 최고의 행복을 만들어가자.
제로즈, 오늘 무대에서 제로즈가 불러준 목소리와 환한 표정이 내 마음을 꽉 채웠어. 순간순간이 별빛처럼 반짝였고 무대 위에 서 있는 게 꿈만 같았던 것 같아. 나는 정말 행복했는데 제로즈도 똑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 앞으로도 이런 순간을 계속 이어가자. 사랑해 제로즈.